아까 얘기했잖아.
아, 맞네.
잠깐 잠깐 그럼 내가 조사장 오고 연락을 해보지.
미안합니다. 아, 죽었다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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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정숙하세요. 정숙하고 있었어요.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쉬운 힌트를 알려드리죠. 일단 전 아니에요. 그러면 일곱 명으로 줄여졌죠? 자, 찾아보세요.
자, 각자 최후의 변론 시간 갖겠습니다.
오늘인데 어떻게 이거 잡냐고.
모든 걸 다 끝낼 수 있는 방법이 있어.
뭐야?
이거 씌우면 돼.
형사인데 사람을 죽이겠습니다.
세상이 어떤 세상인데요?
아, 형사 반대 뭐야? 사형이야.
어? 어?
나는 진짜로 사람을 죽일 사람이 아니에요. 맞짱을 떴기 때문에 나는 원한이 다 사라졌어요. 왜? 한 대 치고 나니까 기분이 너무 후련해. 한 대 치니까 이 자식! 오케이 하고 갔어요, 저는.
오케이, 오케이.
조사장이 되게
어, 지금 다 같은 마음이지? 네. 안녕히 계세요.
고맙습니다.
사건 해결.
아, 게살몽땅, 게살몽땅, 어, 게살몽땅, 게살몽땅, 마마, 마마, 바라다.